안녕하세요. 차길재 소장입니다. 삼월이니까 주식판을 전체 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식 현재 시계는 늘 옆으로 횡보입니다. 왔다리 갔다리 하나도 뭐 지수도 크게 올라가지도 못하고 내려가지도 못하고 그냥 있는데, 삼성전자를 비롯해 가지고 그냥 그저 그런 주식 좋다고 찾고 있는 사람들은 아주 재미가 없는 장이고, 주도주 세, 세 가지 섹터를 쥐고 있는 사람들은 아주 봄날일 테고, 그래서 살펴보면 이게 부동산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사실 몇 년 동안 부동산 폭등할 때 주도 서울 쪽에 그 아주 입지가 좋은 쪽에는 찾고 있는 사람들은 그야말로 날, 날마다 춤을 췄죠. 근데 이 주, 주식도 똑같습니다. 똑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자, 이거 한번 보세요. 어저께 그저께 이 은행 저 신문을 보다 보니까 은행의 금리를, 이 예금 금리를 다운시켜 가지고 돈이 줄기차게 은행으로 들어오더니만 이제 예, 예금을 안 한다 하더라고요. 그러면 그 말을 뒤집어 보면은 그 돈이 어디로 갈까? 돈 많은 사람들이. 지금 투자처가 없지 않습니까? 부동산을 가자니 부동산은 앞으로 마냥 떨어진다 하니까 부동산을 못 가고, 그렇다고 단 한 곳 주식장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다시피 여러분들도 보다시피 그 우리가 이게 우리가 하고 있는 소재주들, 배터리 중에서 양극재 소재주, 그러니까 에코프로를 중심으로 한 그 소재주에 그냥 불이 붙었고, 또 두 번째 그 뭐 에이아이 주식 책보라 그런 이런 이 코난 테크놀로지 이, 이 주식 한 만 한 육, 칠천 원 하던 놈이 십사만 오천 원까지 갔으니까 요걸 대작으로 한 에이아이 주식들이 끝없이 올라가고 있고, 로봇 주식, 그 레인보우 로봇이라고 하는 이 주식도 역시 마찬가지 저가였는데 그 십만 원 가가 있지 않습니까? 이 세 부로의 이 섹터가 지금 이 시장에 지금 주도를 하고 있는데 완전히 이 뭐 이쪽으로 불이 붙었죠. 불이 붙었는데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말입니다. 이게 누군가가 상당한 돈이 이쪽으로 물밑으로 들어왔다, 들어왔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제가 볼 때는. 그래서 추세적인 상승세가 계속적으로 일어나고 있거든요. 웬만한 섹터가 또 어느 정도 올라가면은 올라가고 난 다음에 무너지고 또 딴 섹터가 또 일어나고 뭐 이러는데 테마가 일어나는데 변동성인데, 지금 이 장을 다시 면밀히 보면요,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섹터의 섹터를 중심으로 해서 물 밑에서 계속적으로 돈이 들어오면서 밀어 올린단 말입니다. 그래서 어떤 거는 보니까 에이아이 주식들은 근 열 배 가까이 수익 났고, 로봇 주식도 역시 마찬가지로 한 열 배 수익 났고, 지금 배터리 소재주는 한 두 배 수익 났고, 지금 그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 근데 에이아이 주식, 이런 주식을 자세히 책보 주식 이걸, 이걸 보면요. 책, 지피티인가 뭐 이거 발음도 잘 안 된다 말. 이 주식이 어제 저녁에도 이렇게 살펴보면서 매일같이 아, 끝나는가 싶어가지고 또 단타 해먹고 또 치워버리고 치우고 했는데 전혀 끝나지가 않아요. 자, 에이아이 주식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코난 테크놀로지라는 이 주식이 기껏 해봤자 만 육천팔백 원짜리가 지금 십오만 원까지 슈팅이 녹아 있습니다. 근데 이 돌아가는 내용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요, 아직 전에 끝나지를 않았습니다. 아주 아직도 가, 과열이 아니고 진행형입니다. 그렇게 아시면 될 겁니다. 여기 대장을 봅니다. 보면 이 셀바스 에이아이, 에이아이라는 이, 이 지금 여러분들 아마 많이 봤을 겁니다. 셀바스 에이아이라는 이 주식. 이 주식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요, 아직도 한참 더 해물 수 있겠다. 이, 이런 생각이 들고요. 뭐 그렇다고 해서 당장 여러분들 사지 마세요. 사지 뭐 겁나, 겁이 나서 나도 언제든지 이런 거 폭락을 따라오기 때문에요. 지금 또 이 모양새를 또 만든단 말입니다. 셀바스 에이아이 이런 주식이 지금 아주 모양새를 만드는데 이게 또, 또 그 뭐 여태까지 지금 사들여온 그 모양새를 봐가지고는 무서울 정도입니다. 이게 어디까지 날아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. 제가 볼 때는 꾸준히 오르다가 한 번 조정받으면 또 한 일주일 오르고 또 한 번 어저께 이제 조정받았는데 언제 또 날아갈지 모릅니다. 자, 셀바스 에이아이, 이? 오픈 엣지 테크놀로지라고 하는 이 주식 한번 보세요. 오픈 엣지 테크놀로지. 그저께 이틀 조금 조정, 조정 주더니만 어저께 또 육 퍼센트 올랐죠. 이것도 마찬가지로 역대까지 사들어온 그거 이 모양새, 이 세력들이 이, 이거 치고받고 하는 걸 보면요, 무서울 정도입니다. 이거는 계단식으로 계속 가야 될 그런 겁니다. 그렇다고 이런 주식이 주식이 수익을 돈을 많이 버느냐? 매출과 영업이익이 행필 없습니다. 행필 없는데도 불구하고 앞으로 뭐 에이아이 시대다 이래가지고 이게 막 난리를 치죠.
브리지텍, 브리지텍이라고 하는 요걸 지금 몇 번째를 해먹는데, 브리지텍, 이, 이게, 이게, 이놈의 주식이 그저께 상한가 치고 어저께 일 차 조정 조금 주길래 내가 샀는데 어저께 또 잔, 잔뜩 오르지 않습니까? 이게 뭐 매수 세력들 한번 봐보세요. 이게 뭐, 뭘 어떻게 끝나노 이게. 이렇게 사먹는데. 물론 장이 이제 뒤집어지면 이게 겁나게 녹겠죠. 녹는데 쉽게는 끝날 주식이 아니다. 이런 거 관심 포토건에 넣어두시고 하면 그때그때 단타 하시도 상당히 좋습니다. 브리지텍, 브리지텍이라고 하는 이 주식. 예? 에이아이 주식은 뭐 그 정도로 하시고, <coughs> 보시다시피 네이버 로봇, 이거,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만 원 안쪽에 있던 게 지금 십만 원 돈 지금 와 있단 말입니다. 이건데 이거 로봇 주식들 뭐 삼성에서 발을 좀 담갔다 해가지고 매출도 없고 영업도 이익도 없는데 끝없이 올라가잖아요. 자, 그렇다면은 얼마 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에이지, 에이디 테크놀로지라 하는 이 주식도 마찬가지로 만 천 원대에서 지금 이만 사천 원, 이만 오천 원대 올랐는데 더블 올랐죠. 올랐는데 이건 난 시작에 불과하다고 봅니다. 에이디 테크놀로지. 뭐 일 단계 어느 정도 오르고 난 다음에 조금 조정 주고 있는데 뭐 여러분들 사모 모으는 분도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분명히 한 일주일 전에 말씀드렸죠. 상당히 모양새를 갖추고 나가면서 어, 한번 지켜볼 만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 정도 하고 우리가 그 하고 있는 이차전지 배터리 중에서 소재주를 하고 있는데 에코프로 비엠 지금 한번 봅시다. 오, 에코프로 비엠이 또 어저께 약간 조정 지금 하고 있는데 기관과 외국인이 좀 팝니다. 그러나 제, 저 눈에는 하나도 이 죽지 않고 그대로 있습니다. 그대로 있기 때문에 유심히 보면서 이런 걸 좀 더 가져가도 되겠다. 장이 완전히 꺾일 때까지요. 엘앤에프 어제 느닷없이 뭐 좋은 뉴스 테슬라고 저번 때 말씀드렸죠. 테슬라고 건수가 있다고. 그래가지고 한 사만 원 돈 급등했다가 이만 원에 이만 원 플러스 끝났는데 이거는 이제 이제는 신고가를 한번 뚫었기 때문에 또 삼십만 원대로 날아가겠죠.
에코프로 위가 상단이 열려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종잡을 수가 없다고 그랬지 않습니까? 어디까지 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. 그러니까 아까 음 뭐라고 했습니까? 이거 저거 에이아이 주식 중에서 끝없이 날아간 이런 코난 테크놀로지 이 모양으로 이게 한 열 배씩 날아갔는데, 이런 주식 모양으로 에코프로가 지금 소재 배터리 중에서는 리딩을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주식은 한번 잡으면은 그대로 조금 밀리더라도 가져가야만이 소외가 안 됩니다. 근데 이거 팔아버리고 나면은 잡지를 못합니다. 그런 점을 참작하시가 아마 하시면 될 겁니다. 포스코 케미칼, 포스코 케미칼이 요번에 장에 조금 소외됐습니다. 이십사만 원대 갔다가 이십이만 원 와 있는데 조만간 기간이 양, 양일간 들어오는 거 보니까 아마도 급등 한번 올 수도 있습니다. 그렇게 보시고, 그저께 제가 천보가 못 갔기 때문에 가능하다 이래 했는데 역시나 어저께 뛰어버렸지 않습니까? 이런 거 보시고, 나노 신소재, 나노 신소재 역시 마찬가지로 에너지를 좀 다시 모으고 있죠. 요거 보시면 됩니다. 성일 하이텍 어저께 급등 나왔다가 좀 주춤하고 있는데 역시 양매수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새벽캠하고 좋습니다. 코스모화학 역시 양매수가 들어오고 있죠. 상당히 뛰었다가 주춤하고 있는데 아무 걱정 안 됩니다. 특히 엘엔에프가 뛰면은 세로닉스가 뛴다고 분명히 저때 말씀드렸죠. 그리고 세로닉스 이게 시가총액 현재 상태에서 너무 싸다고 만 팔천 원, 이만 원 안쪽에서 몇 번 말씀드린 들먹있죠. 근데 한 삼만 원, 삼만 오천 원대 가야 된다고 말씀드린데 어저께 드디어 얼마까지 터치했습니까? 삼만 삼천 원까지 터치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수익이 훨씬 많이 나죠. 저도 이어서 상당히 재미를 많이 봤습니다. 그 다음에 뭐 대보마그네틱이라든지 아니면 어저께 뭐 이거 저거 저 동화기업 좀 뛰었는데 차후에 이제 삼화 알루미늄 이런 것도 이제 괜찮을 겁니다. 괜찮을 거고, 뭐 아이에스 동서 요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움직이다가 주저앉는데 결국은 갑니다. 그렇게 하시면 될 겁니다. 음, 그러게 지금 내가 제가 이거 딴 그 유튜브를 보니까 뭐, 어, 힐링 땡땡자 이 영상을 뜨길래 이래 보니까 지금 이 시대에도 무슨 이티에프가 맨날 이야기하고 중국의 차이나 전기차 그거 뭐 작년 재작년에도 만 이천 원 맨날 얘기하더니만 만 오천 원 이야기하더니만 그대로 가지고 있는 거 오 년 십 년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러고 맨날 엉뚱산에 엉뚱한 얘기 하더라고요. 그건 주식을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제가 보는 기준에서는 사람 못 가게 해놓고 주식을 매개로 해서 유튜브 장사해가지고 떼돈을 벌려고 유튜브 장사하는 사람들입니다. 제가 보는 게 주식이 하나도 도움 안 됩니다. 주식에는 전혀 제가 볼 때는 주식 깊이도 없을 뿐더러 하나도 도움이 되지 않고 실전 매매가 거진 없는 사람들이에요. 그러니까 그런 게 그리고 또 어떤 유튜브 보면은 뭐 주구장창 삼성전자만 또 얘기하는 사람들이 또 많습니다. 그런데 그거는 그렇게 쳐다볼 시간이 없어요. 쳐다본다 그런 거는 이 주식하는 것이 아니에요. 주식하는 게 아니고 주식도 오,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테마들이 꺾이가 장이 무너지면은 언제 무너질지 모르지만 삼, 사월, 아니 사, 삼월 달에 이렇게 조정받을 때 삼, 오 가지고 사, 오월 달에 올해 장사가 끝날지도 모릅니다. 그러면 육 개월이 쉴지 일 년을 쉴지 우리는 아무도 몰라. 그땐 장이 안 좋을, 장기적으로 안 좋을 때는 내리막이 가기 때문에 그동안 먹, 먹었던 거 싹 다 다 뺏기거든요. 그러니까 어느 정도 여기서 챙기고 손을 털고 쉬어야 된다는 거예요. 챙기고 쉬어야 되지 여기 맨날 매달리가 있으면 결국은 다 뺏기죠. 이게 노름판인데 그렇지 않습니까? 노름판 제가 수십 년 이렇게 지켜보니까 계속 일 년 내내 매달리가 있으면 결국은 주머니 다 틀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장이 될 만할 때 특히 이 세 가지, 세 가지의 부류의 이 지금 섹터에서 지금 불이 붙었까, 암암리에 불이 붙었기 때문에 여기서 돈을 어떻게 하든지 왕창 뽑아야 되는데 쓸데없는 삼성전자다 뭐 이티에프다 뭐 그건 뭐 그건 차후 오 년 후에 삼 년 후에 그거 꿀 샀는 거는 삼 년 후에 하면 되는 거지. 지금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. 그건 지금 멍, 멍청한 짓이 그런 거 보고 따라하는 사람들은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저 연구를 잘 하시고 공부를 많이 하셔가지고 음, 참작하셔가지고 투자를 잘 하시면 될 겁니다. 감사합니다.